아,
어, 네버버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, 우기 삭발을 위해서 가자고! 우기 삭발을 위해서.
야, 잠시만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야! 아니, 제가, 아, 아까부터 이 책상이 계속 움직였었어.
잠시만요.
무슨 일이죠?
아, 책상에 사자가 올라가면 어떡해.
아, 저기, 큐브 책상 좀 사세요, 큐브!
아니, 나랑 미연이.
아, 너무 웃겨.
나랑 미연이 다 테이블 위에 있었어.
아니, 그 너무 정확히 봤어, 이 떨어지는.
아, 난 못해.
아니, 어떻게 책상에.
나 활동 못해.
이거 왜 이래, 이거? 무슨 일? 나는 이거 움직여서 움직이는 건 좋아.
어떡해. 아, 진짜 너무 웃겨. 미쳤나봐.
대박이다. 이거 어때?
아니, 여기 좀 치워줘, 이 구멍을.
도와주세요.
와, 이거 이렇게 예쁘게 접혔어, 근데?
이게 뭐지?
그냥 부서진
아니,
나 방금
거야.
어디 이렇게 쏙 들어왔어?
야, 이거 어떻게 부셔?
뭐지, 이게?